구약 성 경 시편은 대부분 이제 다윗이 썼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시편은 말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다 찬양이냐? 그렇진 않아요. 시편에 보면 앞부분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내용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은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바뀌고 있는 것. 그래서 시편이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도움이 되고, 우리와 같은 심정으로 우리도 이런 일 저런 일 또 힘든 일 있으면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하게 되고, 아, 뭐 하나님이 왜 이러실까, 그런 의심도 우리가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깨닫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진짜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분이시다. 이런 이제 고백들을 하게 되죠. 특별히 이제 역대상에도 보면 다윗이 기록한 내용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 역대상의 내용에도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이 땅에 선포하라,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정도 권면이 아니라 선포하라 라고는 강력한 명령 어조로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되죠. 성경에도 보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 이런 말씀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다윗이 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선포하라 이렇게 말했을까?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했는지 이거 너무나 잘 아니까, 이스라엘의 긴 역사 그 과정 속에서 애굽에서 구원하셨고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에서 원수들로부터 보호하시고 이 가나안 땅을 정착하게 하고 이 다윗까지 이렇게 튼튼한 나라를 세워주신 모든 과정을 바라보니까 다윗은 아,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선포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명령하고 있는 거죠. 자, 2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장 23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렇죠. 구원의 은혜가 뭐예요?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것, 그렇잖아요. 물론 그 이전에는 애굽에서 풀려난 것 이거죠. 그리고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포로로 붙잡혀 갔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들. 더 나아가서는 장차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릴 이 구원, 그죠?
이 모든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구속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 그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렇죠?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다. 그래서 구원의 은혜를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선포해야 된다라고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죠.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 우리만 알고 있기는 아깝다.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해서 모든 나라 이방인들도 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찬양받으실 이유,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우상과 비교될 수 없는 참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죠. 자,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왜 하나님을 찬양하냐? 모든 신보다 뛰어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신들 중에 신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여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살아계신 전능자, 그죠? 죽으신 분이 아니라, 주무시는 분이 아니라 살아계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런 전능자이시다. 사실 우상들은 무슨 힘이 있겠어요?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는 무가치한 것들이다. 26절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들, 그 신들, 그 모든 것들이 무슨 힘이 있느냐, 무슨 능력이 있느냐. 그러나 하나님은 참신이시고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는 창조자이시며 전능자이시다. 이렇게 다윗이 분명하게 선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께는 참된 영광과 위엄이 있다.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존귀와 위엄이 누구요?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 앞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고 하나님만 우리가 섬겨야 되고 하나님을 이 모든 사람들이 믿을 수 있도록 선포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 그래서 결국 왜 우리가 하나님을 선포해야 되냐? 다른 것 없다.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온 땅에 선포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죠.
더 중요한 것은 28절에 얘기하고 있어요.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그죠? 이 세상의 모든 종족은 다 뭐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에요. 종은 주인에게 충성하는 것처럼 피조물들은 창조주에게 감사함을 가져요. 이 세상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거 당연한 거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부모가 내게 해준 게 뭐 있어요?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다 할지라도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기본이다. 왜냐하면 우리 혼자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부모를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땅에 태어나고 낳게 해준 것, 그거 하나만 하더라도 부모를 찬양하고 또 부모를 높이고 부모에게 효도할 책임이, 근거는 분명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창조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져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너희 마음을 표현하라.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헌금을 하는 것, 헌금을 왜 하겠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 마음을 헌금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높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10의 1조를 드리는 것도 뭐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 것, 내가 이거 고백합니다. 그 의미로 내가 이 땅에서 번 것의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 신앙 고백이에요. 그래서 이 예물을 드리는 것, 헌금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가 마음껏 쓰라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그래서 이 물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다. 은사는 뭐예요? 그 은사를 잘 활용해야 되는 거예요. 선물은 그냥 내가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 은사는 그것을 잘 활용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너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냥 나오지 말고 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하나님이 전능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드리지 않는다? 그거 안 된다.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걸 알면, 하나님을 통해서 너희가 구원의 은혜의 그 감격을 누렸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제물을 통해서 너의 마음을 표현하고 신앙 고백을 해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피조물들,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피조물들도 하나님 앞에 떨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런 존재이다. 30절 시작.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모든 것을 다 지으셨다. 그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높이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신다. 그죠? 창조주로서 끝난 것이 아니라, 구원자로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역대기를 쓴 또 특별히 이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린다는 것 그 자체로 기뻐하고 그 자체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인, 만유의 주인이라는 것, 이것을 온 땅에 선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땅에 있는 것뿐만 아니죠. 바다에 거하는 모든 생물, 숲속에 있는 모든 나무들도 그렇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뻐해야 된다. 그렇게까지 말해요. 물속에 있는 것, 나무들도. 32절 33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어다. 그리할 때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임이로다. 또 하나님의 심판주라는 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이야기해주고 있죠. 하나님이 땅과 바다와 하늘에 거하는 모든 피조물들, 그들의 생명을 주시고 그들을 유지시켜 주시고 그들을 관리시켜 주시는 주인입니다. 때를 따라 비를 주시고 모든 생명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마땅히 세상 모든 피조물들에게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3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없다. 그거는 온전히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온전히 높인 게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남들한테 선물을 주고 뭔 말을 할 때 감사한 마음을 없이 한다. 그러면 다른 이미 다 알아요. 저 억지로 하는구나. 저 어쩔 수 없이 하는구나. 저거 뭔가 하여튼 좀 이상하다. 감사가 빠져버리면 아무 찬양도 예배도 제물도 헌금도 모든 것 다 감사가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감사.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선포하고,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리고 있잖아요. 감사가 빠지면 안 된다. 감사는 마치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맛을 내게 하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감사하지 않으면 아무런 영향력이 없어요. 물론 당장에는 변화가 없는 것 같고 당장에는 괜찮은 것 같지. 그러나 감사가 빠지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거다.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 여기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의 기초, 그렇잖아요. 그 사랑의 기초. 그래서 하나님은 이방의 열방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다. 이스라엘을 보고 똑똑해서요? 이뻐서요? 잘해서요? 전혀 그렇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니까 그 사랑을 근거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다. 자, 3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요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 그 은혜로 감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그래서 늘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잖아요. 그죠? 영원한 구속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높이는 것, 이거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다윗이 얘기할 때 36절에 어떤 고백이 나옵니까? 36절 시작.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그렇죠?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 땅에 하나님을 선포하라 이렇게 명령했더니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아멘 했더라, 아멘 했더라. 아, 그거 왜 해요? 아, 뭐 지금 꼭 해야 됩니까? 아, 뭐 하나님이 그렇게 많이 우리에게 베풀었습니까? 불평하지 않았어요. 다윗이 말할 때 아멘 했더라, 아멘 했더라. 오늘 우리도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의 말을 듣고 아멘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통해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하는 신앙, 그죠? 아멘 하는 신앙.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그래서 영광의 찬송을 받으시기 합당한 분, 참신 중에 참신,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것뿐만 아니라 유지, 관리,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마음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래서 다윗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까? 왜 하나님의 이름을 온 땅에 선포해야 될까? 이렇게 이제 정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크게 이제 정리해 보면 이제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오늘 신약적인 개념에서 말하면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또 선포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세상에 선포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사도 바울이 이거 증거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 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죠? 오늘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은 다른 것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 그죠? 이거 선포해야 돼. 이거 선포해야 돼. 그죠? 우리는 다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을 사람들, 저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 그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 그 감격과 기쁨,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사도 바울처럼 로마까지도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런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됐잖아요. 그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성경 안 보잖아요. 성경을 보더라도 무슨 뜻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죠?
천국에 가서 없어질 일이 어떤 것이 있을까? 전도. 전도는 이 땅에서만 하는 거예요. 그죠? 전도는 이 땅에서만 하는 거예요. 왜? 천국은 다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거기 가서 무슨 전도예요? 아유, 제가 이 땅에서 열심히 살다가 내 천국에 가서 전도 열심히 할게요. 천국은 전도할 이유가 없어요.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뭐 천국에 가서 전도해? 전도는 이 땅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이 땅에서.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이 땅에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그 땅. 기회가 지나가면 할 수 없는 거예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유일하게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 이 땅에서만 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복음 전파라고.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구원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렇죠? 누가복음 19장 10절은 이렇게 말하죠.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잃어버린 드라크마 하나를 찾기 위해서, 집 나간 둘째 아들을 찾기 위해서 애쓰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이 세 가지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양 한 마리가 그렇게 소중하면, 동전 하나가 그렇게 소중하면, 집 나간 둘째 아들이 그렇게 소중하면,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는 그 사람들이 돌아올 때 얼마나 더 기쁘겠느냐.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들에게로 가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복음을 아직 듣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아직 모르는 사람들, 그에게로 찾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책임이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이 땅에 선포해야 될 것은 다른 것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다. 예수는 구원자다. 이것을 우리가 마음껏 선포해야 돼요. 또 하나 정리할 것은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물론 다윗은 예수님을 잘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지만 결과적으로 뭐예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시다. 결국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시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모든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참신이시다. 신약에 와서 뭐예요? 예수님만이 진짜 왕이다 그러죠. 예수님이 이 세상의 왕이시다 그러죠. 예수님이.
우리는 이 세상의 신을 따라 이 세상 풍속을 쫓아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죄의 종으로 살던 사람, 그런 모습 속에서 이제는 다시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의의 종이 되는 거죠. 우리가 따르고 우리가 순종해야 될 대상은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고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 세상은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고 예수님으로 인해 소망을 갖게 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다. 더 하나는 뭐예요? 예수는 우리의 왕이시다. 우리의 구원자이시면서 우리의 왕, 우리의 주인이시다. 이것을 선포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렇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삶을 사는 것, 그렇잖아요. 그리스도로 왕으로 삼는 것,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외쳐야 될, 선포해야 될 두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시다. 바로 다윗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라. 하나님이 신 중에 진짜 신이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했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구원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선포하고 예수를 찬양하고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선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어떻게 돼요? 아멘. 그렇죠? 우리의 반응이 바로 그런 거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존재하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셨고, 그렇죠? 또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고, 그렇죠? 지금도 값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시잖아요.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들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요. 어떻게 찬양해요? 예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것 찬양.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요 주인이라는 것 찬양.
오늘 교회 사명은, 오늘 성도들의 사명은 다른 것 없어요. 예수가 구원자다. 예수가 우리의 왕이시고 주인이시다. 이것을 선포하는 우리 원미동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선포하는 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